안녕하세요. 물리 김영빈입니다. 일단은 어머니들 무슨 과목의 설명을 가장 듣고 싶으세요? 어느 과목이요? 수학이요? 국어요? 아마 물리도 되게 상위권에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크게 세 가지 주제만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학습이 좀 효과가 좋을지 거기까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어머니들은 교과 과정은 아시죠? 일반 선택에는 뭐가 있죠? 물리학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진로 선택이 뭐 역학과 에너지 또는 전자계 양자인데 이런 것도 있습니다. 고급 물리학, 일반 물리학, 일반 물리학 상하죠. 근데 이 가장 밑에 있는 진로 선택은 어느 학교가 선택을 많이 할까요? 전사고나 또는 특목고 라인에서 많이 하고, 실제 요 진로 선택이 가장 아래쪽에 있는 건 하나고가 선택을 이렇게 합니다. 물론 이제 학생들의 선택이긴 하겠지만은, 그 다음에 대부분의 일반 선택과 아, 진로 선택은 역학과 에너지와 전자기 양자가 가장 많겠죠. 그럼 어머니들은 이 중에서 어느 과목의 중요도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수능은 없잖아요. 내신뿐이요. 내신만 적용이 될 텐데 어느 과목이 일반 선택이 중요할까요? 진로 선택이 중요할까요? 아무래도 무게는 진로 선택으로 가겠죠. 대학교에서 원하는 것도 진로 선택이고. 그러면은 물리학 같은 경우는 학습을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진로 선택은 중요하고, 이건 학습을 한다 치면 물리학은요? 일단은 물리학 같은 경우에는 진로 선택이, 진로 선택에서 나오는 모든 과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리학을 하고 진로 선택을 선택하면 되겠죠. 그래서 물리학 과목은 모두 진로 선택에 다, 물론 진로 선택이 좀 더 심화돼서 나오겠지만은 전체적인 과정은 물리학이 다 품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물리학은 선택을 하셔야 될 겁니다. 학교 내신에서도 분명히 선택하게끔 할 테니까. 그럼 진로 선택은 어떻게 될까요? 모두 선택을 해야만 할까요? 진로 선택만큼 말 그대로 선택입니다. 학생의 적성이나 또는 본인이 원하는 과를 좀 미리 선택해 놓는다면은 진로 선택은 거기에 맞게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을 겁니다. 그래서 자, 잠깐 보시면 일반 선택 같은 경우는 이제 물리학이겠죠. 보통 진로 선택에 나와 있는 모든 과정을 다 품고 있습니다. 근데 난이도 측면에서는 어떨까요? 난이도 측면에서 제가 물리학 교과서를 사 종을 다 봤는데 그림책입니다. 물론 꼭 그렇진 않겠지만은 대부분 현대 물리 쪽으로 갈수록 주로 그림이 많이 나와 있어요. 일상생활과 많이 관련을 시키란 얘기죠. 그래서 자, 일반 선택은 진로와 진로 선택을 공부하기 위한 기본 학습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진로 선택에는 몇 과목이 있죠? 현재 두 과목 있죠. 역학과 에너지, 그 다음에 전자기와 빛. 그러면은 이 진로 선택 과목은 주로 어느 교육과정에서 주로 사용했던 진로 과목들, 물리학 교과정이 주로 나와 있을까요? 현행 고이, 삼이 사용한 물리 이 교과서는 여기를 품고 있지 못합니다. 이공일오가 현행이죠. 고이, 삼. 그러면 그 이전 교과의 물리 이 과목이 절반으로 딱 나눠져서 역학과 에너지, 전자기와 빛으로 나눠졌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현행 교과의 물리 이보다는 내용이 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현재 진로 선택 과목들은 이공일오 전 교과정의 물리 이가 절반씩 나눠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느 과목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본인이 선택해야 되는 대학교 계열도 조금 달라지겠죠. 혹시 학생이 힘 좋나요? 좀 이렇게 체력적으로 우수하면은 역학과 에너지는 나쁘지 않죠. 뭐 기계나 항공이나 조선 주로 힘쓰는 곳이 많을 테니까. 근데 뭔가, 뭔가 좀 이렇게 연구하고 싶다면은 이쪽 계열이 더 낫죠. 근데 역학과 에너지와 전자기와 빛은 역학과 에너지는 학생들한테 어렵게 다가올 것 같진 않아요. 전체적인 내용도 그렇게 깊게 나와 있진 않고 아마 학생들이 좀 더 어려워할 과목은 진로 선택 과목 중에서는 전자기와 빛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내용도 추가되는 내용도 있고 학생들이 주로 처음 접하는 내용도 되게 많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 모든 과정에 대해서 제가 어머니들이 그 설명의 자료지 가지고 계시죠? 거기에 학습 계획에 보면은 단원도 다 설명해 드렸고 어떻게 학습해야 되는지도 다 설명해 드렸어요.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적어도 학습 방향은 잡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자, 이제 내신의 경, 어머니들한테 중요한 건 내신이죠. 어차피 수능하고는 벌써 끝났으니까. 이제 내신에 대한 경향이 어떻게 될 거냐. 자, 그냥 물리학 교과 과정, 물리학 교과 과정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현재 출제는 뭐 대치동권에서도 일반고도 있고 자사고도 있죠. 근데 대부분 뭐 출제가 난이도가 높은 학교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학교가 더 많습니다, 실제는. 그래서 보통 쉬운 출제를 하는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는 이 뭐 고이 기출, 고, 고삼 기출은 모의고사겠죠. 완자는 뭐 시중 참고서일 거고, 거기 있는 문제를 그대로 낸다는 건 아닙니다. 그 정도 수준의 난이도를 낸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통 쉬운 출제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삼 학년에서 나오는 기출 모의고사를 변형시켜서 주로 뭐 변별을 하고자 하겠죠. 그래서 쉽게 출제되는 학교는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냥 어떤 경우에는 좀 지식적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더 많죠. 물리가 지식적인 과목이 되는 학교들이 대부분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렵게 출제되는 학교, 어머니도 몇 개 학교는 알고 계시겠죠. 어머니들 알고 계시는 가장 어렵게 출제되는 학교가 어디입니까? 우리 학교는 몰라도 타 학교는 정보가 다 알고 계시잖아요. 어느 학교죠? 어머니들 알고 계신 학교죠? 제가 학생들하고 수업을 해서 질문을 합니다. 답을 안 해요. 저도 답답합니다. 어느 학교가 제일 난이도가 높다고 알고 계세요?
그럼 어느 학교를 알고 계세요? 이 동네. <laughs> 이 동네는 다 이 동네 학교 학생들이죠? 어느 학교, 본인 학교 말고 어느 학교 알고 계세요? 보통 좀 어렵게 취급된 학교가 일단은 전통적으로 희문이죠. 희문이 왜 어려운지 아세요? 제가 희문의 난이도를 보면은 점차 과거부터 현재까지 보면은 난이도는 조금씩 조금씩 줄거든요. 근데 왜 희문의 난이도가 가장 높다고 학생들이 평가를 할까요? 학생들한테 가장 어려운 문제가 어떤 문제일 것 같습니까? 어머니들. 고삼 모의고사에서 나오는 킬러 문항이요? 절대 아닙니다. 상위권 애들은 거기에 대한 문제는 반복 학습을 통해서 많이 해봤어요. 학생들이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문제는 이 셋 중에 있습니다. 어딜까요? 학교 자체 제작 문제예요. 그게 왜 어려울까요? 그렇죠. 학생들한테 가장 어려운 문제는 처음 보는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 제작 문제를 많이 낸, 많이 낸 학교일수록 아마 자체 난이도가 높아질 겁니다. 근데 학교 자체 제작 문제도 선생님들도 매년마다 문제를 만들어서 내시죠. 근데 매년 새롭게 내실 수 있으실까요? 그거 되게 귀찮은 일입니다. 제가 학교에 있어서 사는데 되게 귀찮은 일이에요. 그럼 어떻게 내실까요? 앞으로 모든 내신은 수능이라는 과목이 없어졌기 때문에, 특히 이 학년 과목들은 수능이라는 과목이 없어졌기 때문에 내신의 가장 중요한 척도는 과거 기출문제입니다. 특히 물리 같은 경우에는 문제 유형을 같은 문제라도 조건만 바꾸면 새로운 문제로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앞으로 학생들이 혹시 내신에 좀 더 남들보다 높은 성과를 얻고 싶으면은 학교 기출문제를 반드시 풀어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느 기출문제까지 풀어봐야 될까요? 작년? 그 장, 그 재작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교, 아까 제가 진로 선택은 무슨 계정이 포함되어 있다 그랬죠? 이공일오 이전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의 교과 정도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학교 내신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특히 좀 어렵게 난이도를 출제하는 학교들은 학교 기출문제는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아마 이번 내신이 학교에서도 그렇고 뭐 사교육에서 그렇고 가장 어려울 겁니다. 왜냐하면 뭐 전체적으로 이제 어렵게 내는 학교들을 보면은 보통 현재는 수능이라는 롤모델이 있잖아요. 문제에 대한 롤모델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문제를 병행시켜서 내면 되는데, 이제는 내신 교과, 특히 이 학년 때 배우는 모든 과목은 수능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 자체적으로 문제를 만들어 내겠죠. 그래서 아마 앞으로의 내신은 학교별 또는 선생님별 성향이 가장 뚜렷하게 나타날 거라고 예상합니다. 이 학교 선생님 중 가장 고집이 센 선생님이 어느 선생님인지 아세요? 절대 안 바꾸는 선생님들, 물리 선생님들입니다. 안 바꿔요. 고집이 있어가지고 절대 안 바꿉니다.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은, 현행 교과, 특히 물리학 같은 경우에는 교과 과정의 수준이 낮아졌습니다. 그럼 당연히 난이도도 낮아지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물리학 교과 과정의 난이도는 낮아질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염려스러운 점이 있죠. 교과서 수준에서만 가르치게 되면 분명히 난이도는 낮아질 텐데, 아까 어느 선생님이 고집이 가장 세다 그랬죠? 물리 선생님들. 일단은 교과서 안 보세요. 어, 이런 이런 교과가 있구나. 그리고 본인이 가르치고 싶은 것을 가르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수능에 나오지 않는 단원이기 때문에 어떤 문제를 내도 교과서 상에만 있으면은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교과서 외 내용을 가르치기 시작한다면은 그 학교의 난이도는 분명히 높아질 겁니다. 그렇다고 아주 상당히 높아지지 않겠지만은 현행 난이도는 유지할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물리학의 평균적인 난이도는 낮아질 것 같으나 학교 선생님의 성향에 따라 그 난이도가 낮아지지 않는 학교도 되게 많을 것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전체적인 난이도는 평균적인 난이도는 낮아질 것 같으나 학교 성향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고, 그 난이도를 정복하기 위해서는 무슨 문제가 제일 중요하죠? 반복학습. 학교 기출문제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난이도는 이렇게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방학 특, 그러니까 제가 이 개정교과를 연구하기 시작한 게 한 일 년 전부터인데, 한 육 개월 전부터 교과서를 만들, 뭐야, 교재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교재에서 현재까지 제가 본 교과서는 네 종이에요. 천재, 동화, 미래엔, 비상. 근데 놀라운 거는 교과서마다 같은 소단원인데 내용이 달라요. 이 얘기를 다른 말로 풀어서 보면은 학교에서 어떤 교과서를 따, 선택하냐에 따라서 학교 수업 내용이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학교별, 선생님별 난이도가 다 다를 거고 교과 내용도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방학 특강은 물리학 같은 경우에는 구 회 수업을 할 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 학원에서, 이 동네 학원에서 가장 많이 하는 건 십 회 수업이죠. 물론 팔 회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구 회 수업을 할 텐데 시간이 좀 삼십 분 추가됐어요. 그래서 시간은 일 회 수업당 세 시간 삼십 분 해서 구 회 수업을 할 텐데 전체적으로 저는 되게 자랑스럽습니다. 제가 아까 육 개월 전부터 교재 만들었다 그랬죠. 일단 삼 종 교과서의 내용은 모두 포함시켜 놨어요. 그리고 학생들한테 첫 해 내신에서 가장 중요한 건 교과서입니다. 그래서 교과서 문제라던가 그 다음에 이공일삼 수능부터 시작해서 학생들이 꼭 좀 풀어봐야 되는 교과과정에 관계된 것은 문제를 넣어놨습니다. 주로 수능 기출문제 위주로. 그래서 전체적으로 내용적으로는 교과서 내용을 포함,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입니다.
아까 물리 선생님들은 고집 있다 그랬으니까 분명히 이 과정이면 이 과정까지는 수업을 할 거야. 교과서에는 없어도 거기까지 내용은 다 포함시켜 놨고, 문제도 이공일삼부터 이공이오까지 수능, 그 다음에 교과서에 있는 문제는 대부분 다 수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물리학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구의 수업과 그 다음에 교재와 문제집이 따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역학과 에너지. 어머니들 방학 동안에 내가 한번 물리학도 있고 역학과 에너지도 있죠. 특히 역학과 에너지는 이 학기 때 대부분 선택하는 학교들이 대부분입니다. 꼭, 꼭 그렇지 않습니다. 진선여고는 일 학기 때 시작하죠. 근데 역학과 에너지 같은 경우 이 학기 때 시작하면은 여름방학이 그렇게 길지 않죠. 짧죠. 삼 주, 길면 사 주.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준비할 시간도 적고. 그러면은 이번 겨울방학에 물리학을 해야 돼, 역학과 에너지를 해야 돼. 어느 쪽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무래도 대학교에서는 역학과 에너지가 중요할 것 같고, 그렇다고 물리학을 버리자니 당장 이 학년 첫 번째 올라가서 내신이 시작되는 거고, 어느 과목을 선택해서 방학 동안에 수업을 들으시겠어요? 아, 물론 두 과목을 다 선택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겠죠. 근데 그거는 물리적으로 어려울 것 같고, 어느 과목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선택의 기준 드릴까요? 드릴까요? 선택의 기준은 물리학 일 단원입니다. 아마 물리학에서 내신을 결정하는 것은 분명 일 단원일 겁니다. 역학, 뉴턴 역학이죠. 그 다음에 물리학에서 이, 삼 단원은 지식적으로 접근해도 관계없어요. 그만큼 난이도가 높지 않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물리학의 내신은 중간고사에서 거의 결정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중에 역학이 아마 내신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거예요. 그러면 내가 물리학을 들을 것이냐 역학과 에너지를 들을 것이냐의 선택 기준은 아주 단순합니다. 본인이, 물론 선택했겠죠. 적어도 중학교 때부터 본인이 역학에 자신이 있으면, 물리학에 있는 역학에 자신이 있으면 역학과 에너지를 듣는 게 더 유리할 겁니다. 근데 역학에 자신이 없으면 그냥 물리학 들으십시오. 나는 물리가 너무 좋아. 두 과목 다 듣고 싶어. 최상이죠. 근데 그러셔도 됩니다. 그러나 선택을 해야 된다면 아마 물리학 교과정의 일 단원을 가지고 선택의 기준을 잡는 게 가장 좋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방학 동안의 역학과 에너지는 물리학의, 물리학 중 일 단원에 자신이 있으면 이거 듣는 게 굉장히 유리할 겁니다. 그리고 역학과 에너지가 실제 물리학 교과과정보다 되게 재밌습니다. 어머니들은 역학과 에너지 단원이 궁금하지 않으시죠? <laughs> 여기는 다 역학만 있어요.
뉴턴 역학, 열역학, 파동역학 해가지고 역학만 있어서 보통 진로교과 가면은 수학적인 지식이 좀 더 가미돼야 되죠. 그래서 좀 이 동네 학생들은 수학 되게 좋아하잖아요. 물론 그렇지 않은 학생들이 대부분이긴 하겠지만은. 그래서 수학에 좀 자신 있으면 오히려 역학과 에너지가 물리 공부하는데 되게 재밌을 겁니다. 그리고 물리학 같은 경우에는 정량적 계산 문제가 일 단원에 치중되어 있습니다. 이, 삼 단원의 정량적 문제는 거의 없어요. 그게 교육부 지침이기도 하고. 그러나 진로 선택 넘어가면은 대부분이 정량적 계산입니다. 우리 이과 학생들은 계산해서 답을 내는 것을 되게 좋아하죠. 추론하고 뭐 사고하는 거 별로입니다. 써가지고 답을 내는 게 가장 이상적이죠. 그래서 아마 역학과 에너지는 그런 의미에서 학생들한테 되게 좋은 과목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역학과 에너지는 팔 회 수업합니다. 역시 다른 학원들은 세 시간 수업하는데 제가 원장한테 우겨서 여기는 세 시간 반 수업합니다. 왜 그럴까요? 학생들이 가장 안 되는 게 집에 가서의 스스로 학습이 가장 안 되죠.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학생이 수업 끝나면 일단은 남깁니다. 남기고 적어도 그날에 배웠던 내용은 그날에 팔십 퍼센트는 머릿속에 넣고 가야죠. 그래서 거기에 관한 문제와 질문을 받아줍니다. 한 사십 분에서 한 육십 분 정도 클리닝 할 텐데 그때 역학과 에너지는 주로 학생들이 풀이형 문제를 많이 풀어보기 때문에 좀 풀이형 문제에 좀 관심이 많은 학생들은 되게 재밌게 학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역학과 에너지는 팔 회 완성한다는 거. 어머니들 뭐 들으실 겁니까? 뭐는 하나 들으시긴 하시, 하시겠죠? 아, 그냥 국영수. 그러기에는 이과한테는 부담이 좀 크죠. 왜냐면 과학이란 부담이 되게 크게 다가올 거고, 이 학년에서는 뭐 타 과목도 중요하겠지만은 과학이란 과목을 버릴 수가 없죠. 그리고 대부분 다 진로 선택이나 물리학은 몇 단일까요? 뭐 수학이 자-, 어떤 수학은 뭐 사 단일 수도 있겠지만은 수학은 삼 단이 아니면 사 단이죠. 모든 과학은 이 학년 때 배우는 과목은 대부분 다 삼 단입니다. 단위수도 적진 않아요. 현행 교과 과정에서 몇 단이죠? 아, 현행은 관-, 관심 없으세요? 이 단위 경우가 많죠. 일 학기 때 이 단위, 이 학기 때 이 단위. 물론 삼 단위 학교들도 있긴 하지만은 보통 집중하지 않는 한 보통 이 단위가 제일 많은데 보통 이제 다 집중이죠. 그리고 삼 단위입니다. 그리고 집중할 때는 가장 걱정되는 게 뭐죠? 집중 이수제는 현행 교과에서 이동내수 집중 이수하는 학교는 많지 않습니다. 집중 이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범위가 난이도가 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한 학기에 모든 걸 과정을 끝내기 때문에 범위가 넓은 게 학생들의 난이도가 가장 높은 거죠. 그래서 방학 동안에는 미리 물리학이든 역학과 에너지든 학습을 하시는 게 학생들이 신학기 들어서 공부에 대한 부담을 좀 줄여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상으로 뭐 제가 드릴 말씀은 다 드렸고, 뭐 어머니들도 여러 학원을 다녀 보, 뭐 보고 설명을 드리시겠지만은 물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물리학을 선택할, 물리학과 진로 선택 중 어느 쪽의 비중을 더 크게 줘야 되느냐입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특히 제가 이제 주로 자사고 학생들 많이 가르치고 있는데, 자사고 학생들은 통합과학의 성적이 나쁘면 일단 전학을 생각해요. 일단은 내신에 대한 부담이 생기죠. 그거 가장 멍청한 짓입니다. 왜냐면 통합, 일 학년 때 통합과학, 이 학년 때 물리학과 진로, 아, 물, 일반 선택, 진로 선택, 어느 쪽으로 갈수록 내신의 중요도는 더 커지겠습니까? 올라갈수록 내신의 중요도는 커집니다. 물리학보다는 진로 선택이 더 클 거고, 삼 학년 때 배우는, 일 학기 때 배우는 진로 선택 과목이 가장 비중이 높을 텐데, 통과를 못 봤다고 해서 나머지 과학을 포기한다는 건 굉장히 비이성적이죠. 그래서 물리학 같은 경우에는 이 학년 때부터 내신이 시작이고, 물리학 중간고사 때 좀 못 봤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십시오. 본인이 실제 승부를 걸어야 될 과목은 진로 선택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좀 이 학년, 이 학년 일 학기 때 좀 시험을 못 봤다 해서 너무 채근하지 마시고요. 제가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고, 나중에 또 한번 기회, 뵐 기회가 있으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